이거 떡볶이가 왜 이렇게 적어? 이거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.
아, 왜 저래?
어, 이거 떡볶이 더 줘. 너무 적어.
손님, 저희는 정해진 양만 드려요. 아, 아줌마 힘드시겠다.
이게 서비스 정신이야? 어? 장난쳐?
저기요!
넌 뭐야?
아저씨, 그렇게 막말하시면 안 되죠!
너 먹을 거나 먹어.
지금까지 전부 영상 찍고 있었어요. 인터넷에 올릴 거예요.
너 내가 누군지 모르는구나. 너 그거 올리기만 해봐.
아, 저기 손님, 제가 죄송합니다.
넌 뭐야?
전 이 집 알바생이자 이 집 주인의 딸입니다.
너 어쩌라고?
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.
뭘 봐줘? 나 안 봐줘.
그래, 아무 이유 없이 테러해라.
갑자기 뭐야?
난 이 집 알바생이자 이 집 주인의 딸이자 원래 직업은 경찰이다.
뭐?
아, 오랜만에 쉬는 날 엄마 좀 도와주려고 했더니 아, 이거 안 되겠네. 어?
아, 진짜 경찰이세요?
자, 여기 이거 안 보여?
어, 아, 아, 죄송합니다. 예, 예, 예. 저기요. 넌 누구야? 방송국 피디입니다. 진상손님 참교육이란 프로그램인데요. 지금 전국에 생중계 중입니다. 뭐야? 이거 뭐야?
핸드폰으로 저도 찍고 있었어요. 영상 드릴게요.
어, 감사합니다. 왜 진상을 부리시는 거죠? 국민들께 한 말씀 하시죠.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안 돼!
잘 됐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